전 세계적으로 탄소기반 나노소재로서 전기적, 기계적, 물리적, 화학적 특성이 매우 뛰어난 그래핀을 전극 소재로 활용한 에너지 저장 소자 연구가 활발한데요. 최근 국내 연구진이 상압 플라즈마를 이용해 대량으로 불소가 도핑된 그래핀 분말 제조법을 세계 최초로 개발했습니다. 이로써 친환경차, 스마트미터, 중장비, 물류 자동화 장비, 통신 장비 등 산업 분야의 탄소 중립 목표 달성을 견인할 고성능 슈퍼커패시터의 단점이었던 용량 문제를 해결해 상용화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지난 구월 한국기초과학지원연구원 연구팀은 불소 도핑된 분말형 그래핀을 전극으로 도입해 고출력 전기에너지 저장장치인 슈퍼커패시터의 성능 향상을 이끌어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연구 결과는 화학 분야 국제학술지인 케미컬 엔지니어링 저널에 게재되었습니다. 슈퍼커패시터는 급속 충전이 가능하고 순간적으로 고출력 전기를 낼 수 있어 전력 수요를 관리하는 재생에너지 발전 시스템에 주로 활용되지만 일반 배터리에 비해 에너지 저장 용량이 낮다는 한계가 있습니다. 이에 슈퍼커패시터에 사용되는 전극 소재의 합성 비용 절감 및 경량화를 위한 비금속 소재 개발의 필요성이 꾸준히 제기되어 왔습니다. 높은 전기전도도와 넓은 비표면적을 지닌 분말형 그래핀의 에너지 저장 능력을 강화하기 위해 불순물을 섞는 도핑 공정이 널리 활용됩니다. 그동안 분말형 그래핀의 도핑 방식으로 용액 기반의 습식 공정을 이용해왔으나 이는 도핑 과정에서 불순물 제거를 위한 추가 공정이 필요하고 도핑 원소의 적정 함량을 제어하기 어려운 단점이 있었습니다. 연구팀은 자체 개발한 유전체 장벽방전 반응기를 통해 상압에서 플라즈마를 발생시켜 분말 그래핀에 직접적으로 불소이온을 결합시키는 건식 공정 방식을 고안했습니다. 특수 제작된 반응기 내부는 일정 속도로 진동하는 판으로 설계해 분말 그래핀이 균일하게 불소이온과 반응할 수 있도록 분산시키고 반응 통로를 통해 이동하도록 했습니다. 이 방법은 분말 그래핀의 투입량이 연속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어 대량으로 분말 그래핀의 불소 도핑을 가능케 했습니다. 연구팀 관계자는 그래핀을 단시간에 대량 합성하는 방식을 제시했고 합성된 소재가 고성능의 슈퍼커패시터를 구현할 수 있음을 확인했다며 실험실 수준의 슈퍼커패시터 소재 합성을 넘어 산업화의 가능성을 검증할 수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